Merry Christmas 강순리입니다. 여러분 뉴스 많이 보세요. 호주 뉴스든 한국 뉴스든 전 세계 어떤 뉴스든지 뉴스 시간에서 이렇게 뉴스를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많은 그런 감정들이 교차가 되게 되고 또 멍하고 힘이 풀릴 때가 있어요. 특히 요즘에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겪은 일 중에 3, 4일, 불과 3, 4일 전인데 COVID-19이 좀 완화가 되었다고 저 사는 지역이 어제 그런 걸 코멘트를 제 영상 초입에 올리면서 올려놓고 불과 몇 시간도 지나지 않은 사이인데 저녁 뉴스를 듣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COVID-19이 완화가 아니라 더 강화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사는 곳에 저의 집에서 불과 몇백 미터 안 떨어진 곳인데 가게에서 COVID-19에 확진자가 나왔고 또 이 지역 전체가 그런 염려되는 지역으로 그런 뉴스가 계속 뜨고 각 그 주마다 보다가 막히고 이런 뉴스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올리고 있는 거예요. 정말 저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올린 동영상도 문제지만, 야, 참 아무도 이런 그 팬데믹 그런 상황 아래서는 자신 있다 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크게 배우고 지나갑니다. 자, 뉴스라는 것은 이만큼 좋은 소식보다는 불안한 그런 소식이 더 많이 보도된다는 것을 참 절실하게 느끼는 현 시점입니다. 요즘은 지구 어디에서든지 무슨 일이 벌어지면 금방 전 세상에 다 퍼지잖아요. 순식간에. 그래서 유익하기도 하고 또 그렇지 못할 때가 있는데 점점 그렇게 될 거라고, 뉴스가 빨라지고 지식이 더해가고 왕래가 빨라질 거라고 성경에 예언이 돼 있어요. 자, 그럴 때마다 사람은 놀라고 놀라면서 어떻게 돼요? 막 불안감이 이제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잘 지켜보면서 대처를 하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더욱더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그랬어요. 이스라엘에는 강대국의 전쟁 틈에서 이리저리 통치받고 자립을 못하고 또 종교적인 그런 분쟁이 여러 파로 나뉘어져 있었죠. 그런 상황이 400여 년이 지속하여 왔는데, 그러니까 그들의 삶이 메마르고 또 마음의 부르짖음이 얼마나 컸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집트에서도 430년 동안을 그렇게 살다가 왔고, 불과 몇백 년이 지난 후에 또 이스라엘은 많은 그런 그 대적들의 그 침입을 받고 그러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들의 삶이 참 우리를 누가 구해주나, 그리고 다윗 왕과 같은 통치자는 언제 나타날 것인가, 우리에게 소망이 무엇인가, 이런 이제 그런 부르짖음을 하고 있을 그런 때였어요. 자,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정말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었고 이스라엘은 한 지방으로 다뤄지던 때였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은 로마 황제가 임명한 헤롯이었어요. 이 헤롯은 150여 년의 왕조의 첫 창시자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헤롯들의 그 가족들이 계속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헤롯은 정말 정치적 야심이 강했고, 그러면서도 또한 업적들이 많은데 건물들을 많이 지었어요. 성지순례를 그곳에 하다 보면 그때 지은 많은 건물들과 장소들을 보게 됩니다. 특히 솔로몬 성전 이후에 그것이 무너졌었잖아요. 무너졌죠. 그리고 스룹바벨이 또 돌아와서 본국에 그 성전을 지었는데, 그게 이제 말하자면 재건을 한 거였죠. 근데 굉장히 열악했어요. 근데 헤롯은 거기에 이제 그 왕으로 임명이 돼서 와서 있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에 대한 그 열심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민심을 얻고자, 그리고 자신의 그런 정치적인 입지를 더 세우고자 그것을 확장하려고, 명분상으로는 로마 제국의 그 유화 정책을 모토로 하는 거였지만 정말 어쨌든 성전 증축을 그 당대에 하게 됐죠.
뭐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거였어요. 자, 그런데 그때 저 동방의 천문학을 연구하는 박사들이 이상하고 그리고 심상치 않은 별을 보고 그것이 유대의 왕이 태어나는 그런 사인으로 알고 이제 유대 땅에 찾아온 거예요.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의 왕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그를 경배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헤롯 왕이 이 말을 듣고 그 근거를 찾기 위해서 그 당시 유대 학식 있는 그런 그 종교 지도자들과 성서 박사들을 불러서 자세한 정보를 이제 들었어요. 그리고 베들레헴이라는 것이 바로 태어날 곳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또 그리고 그 헤롯 왕은 박사들에게 더 자세하게 그 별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듣고, 그 박사들이 떠나기 전에 당신들이 그를 찾거든 나에게도 좀 알려주시오. 그래서 나도 그를 가서 그에게 경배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이제 박사들이 그것을 떠나서 그 별을 따라가다가 그 별이 멈춘 곳을 이제 멈춰서 보니까 예수께서 거기서 태어나신 것을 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엎드려서 경배하고 본인들이 본국에서 준비해 갖고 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이제 드렸어요. 자, 왜 그거냐고요? 그 당시 그 지역의 풍습인데 왕에게 드리는 그런 하나의 상징적인 것인데, 그 지역에서 뿐만이 아니라 성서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더 알기 위해서 어렵지 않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또 그리고 이미 잘 아시는 분도 있지만 모르신다면 좀 아시는 분한테 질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여기서 그것에 대한 시간을 좀 내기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박사들이 그 밤에 꿈을 꿨는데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한 거예요. 물론 천사들이었죠. 예, 그래서 그들은 왔던 길로 돌아가지 않고 왕에게도 돌아가지 않고 자기 고국으로 다른 길을 향하여 돌아갔어요. 그리고 또 그 밤에 천사가 요셉에게 헤롯이 이 아기를 죽이려 하니까 빨리 여기를 떠나서 이집트로 피신하라고.
그렇게 해서 요셉은 마리아와 더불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을 했습니다. 한편 헤롯은 이제 기다리다가 그 박사들이 돌아오지 않자 속은 것을 알고 분해서 베들레헴 지경에 2살 그 이하의 남자 아이들을 다 몰살했어요. 죽이라고 명령을 한 거죠. 헤롯은 BC 73에서 AD 4년까지를 살았던 역사적인 인물이고요. 결혼을 여러 번 해서 자녀를 두었는데 그 중에 세 아들에게 자기 왕위 계승을 하는 것을 로마 황제에게 허락을 받고자 했지만 그 승인이 떨어지지 않고 그 자녀들, 아들 셋이 결국은 그렇게 헤롯 대왕의 그런 왕위 계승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성경에는 헤롯들의 얘기가 더러더러 중간에 나옵니다. 이러한 모든 기록들을 증거를 더 드러낸 사람이 누구냐면 그 당시의 역사학자 요세푸스가 이 부분에 대한 것을 동의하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를 죽이려 했던 그 헤롯, 그때 그 헤롯은 불과 자기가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 몇 년 못 살고 이제 죽었죠. 갑자기 죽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성서를 다루던 또 서기관이나 그리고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은 왕이 태어날 것을 본인들이 어디라는 것을 말해줄 정도로 문서상으로는 본인들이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연결하려는 그런 마음에 수고라든지 그런 것들을 전혀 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동방에서 별을 보고 찾아온 그런 그 동방박사 세 사람이 그렇게까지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제 거기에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믿지 않은 거죠. 예. 그렇지만 공교롭게 헤롯은 그 말을 철저하게 믿은 거죠. 저는 이걸 가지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 부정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아이들을 다 죽였죠. 그러니까 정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부정적인 감정은 참 실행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죠. 다른 한편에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도 유대인들과 그 지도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정말로 다시 말하지만 무지하고 무관심하고 태만하고 그런 관념적인 지식으로 주저앉아 있었죠. 오히려 그들의 그런 왜곡된 인지가 너무 어두워서 메시아, 즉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하고 사람들을 충동하고 죽이는 일에 앞장섰어요. 그 결과로 그들은 거의 30여 년 뒤에 자신이 숭배하는 그 성전이 다 무너져 내리고 그나마 남은 사람들은 거기서 더 살지 못하고 1948년 AD 1948년까지 나라를 잃고 방황하는 그런 민족이 되었죠. 보이는 성전을 신앙했던 그들의 그 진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알아보지 못한 거예요. 그 값이에요. 암흑이었죠. 자, 지금은요. 지금 크리스찬들을 저는 말을 하고 싶어요. 뭐 유대인의 얘기를 더 해서 뭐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시다가 함께 하실 때 두 약속을 하셨는데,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성령을 보낼 것이다 라는 한 약속이에요. 근데 성령이 오셨나요? 안 오셨나요? 오셨죠? 안 오셨다 그러면 성령을 기다려야 되죠. 아니면 예수님이 아버지께 아직 도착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신약성경이 안 써졌어야 되죠. 예. 아니면 그것을 불신앙하는 거가 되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간절히 성령을 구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또 한 가지의 약속은 내가 다시 오리라는 것이에요. 근데 오셨나요? 안 오셨나요? 이것을 알아보는 게 우리가 예수님과 지금 어떤 관계로 있는가가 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을 다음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